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구박사의 명리학 특강 제7번째 시간입니다. 저희들이 지난번까지 오행 상극설, 오늘은 상생설이고 상극설, 지난 상극설의 유래 중에서 추연의 오덕 종시설이라는 옛 기록을 가지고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오행상극설 다음에 출현한 오행상생설에 대한 유래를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좀 해주시고 구독하시면 좋겠습니다. 명리학을 풍수를 전공한 이 동양학 박사가 구독자 몇 명 앉혀놓고 열변을 토한다는 게 힘이 안 나는 겁니다. 구독을 좀 해주시고요. 요 앞에 여섯 번째 동영상이 하루도 안 지났는데 뭐 400 몇십 명이 조회를 했더라고요. 상당히 고맙고요. 감사드리고. 그런데 조회수는 많은데 구독자는 안 늘어나고 한 서너 명밖에 안 늘어나고 좋아요도 거의 없고, 그래서 조금 마음을 크게 먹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이 노출이 많이 돼서 이 동영상이 다른 사람들도 많이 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날씨도 많이 더워졌고 지금 저 복장부터 여름 복장으로 완전히 내려왔죠. 모자도 벗고. 근데 앞에 이제 빔 프로젝터에 빛이 비치니까 저는 상당히 덥습니다. 여러분들은 시원하게 에어컨이나 선풍기 틀어놓고 강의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행의 상생설 유래를 한번 볼게요. 오행의 상생, 그렇죠? 목, 생, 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그러니까 우리가 가르치는 선생이 되든 또 사주를 하는 철학관 관장이 되든 또 사주 카페 사장이 되든 아니면 내가 친구들 앞에 어깨물 좀 잡고 나도 명리학 공부 좀 했어. 너네 손자 손녀 이름 내 지어줄게. 너 호 하나 지어줄까? 이렇게 하려고 하면 어느 정도 이런 정도 기본은 뭐 시험치기에서 아는 것도 아니고 공부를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유식해 보이고 품격 있어 보이잖아요. 있어 보이고. 그러니까 제가 이런 것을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제공하는 겁니다. 이제 오행상생설에 아까 말씀드린 원 그려놓고 여기 목이다, 화다, 토다, 금이다, 수다 이래놓고 이렇게 가면 생이고, 이건 이제 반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반복, 반복 그러죠. 눈만 뜨면 보이는 거죠, 이거. 그리고 이제 하나 걸러서 가면 목극토, 이거 이래. 그 다음에 토극수, 그 다음 수생, 수극화, 화극금, 이렇게 이제 금극목 이렇게 별자리가 나타난다 그랬죠. 그게 이제 요게 오행의 상생상극도죠. 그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거의 모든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는 한 발 앞에 나가서, 아, 이게 근거가 어디야, 남들이. 뭐가 이렇게 근거야? 이러면 우리가 근거가 다 있어. 이렇게 오행상생설, 상극설은 추인이라는 학자가 오덕 종시설을 만들어서 발표를 했고, 옛 고서에 나오고, 그 다음 오행상생설은 오늘 공부할 이 관자라는 책, 유명한 책이죠. 관자 오행편, 오행편에서 나옵니다. 거기 관자에 이르면 태양이 동지에 이르러서 갑자를 만나면 목행의 지배가 시작된다. 그 다음 72일이 동지로부터 72일이라는 얘기입니다. 지나면 이 시기는 끝난다. 태양이 병자를 만나면 화행의 지배가 시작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충 설명드리면, 원래 이 천간과 지지를 결합해서 이제 간지라 그러죠. 간지. 간지로서 우리 이 명리학에서 쓰는 기해, 기해, 기해 기호로 쓰는데, 이 기호란 것이 말하자면 우리가 올해 같으면 계묘년이고, 계묘년, 그럼 하나 앞에 가면 작년에가 임인년입니다. 임인년이고 올해는 하나 가면 이제 요건 천간도 하나 늘어나고 임계, 그 다음에 저 지지도 임묘. 그럼 내년에는 뭐겠습니까? 임계 다음에는 다시 이제 갑으로 시작하죠. 내년에는 요 임묘진, 내년에는 이제 갑진년이 되는 거죠. 갑진년. 예? 내년에는 이제 그러니까 용띠가 되겠지. 용띠. 네, 갑은 동쪽을 나타내고 참고입니다. 이것도 청색을 나타낸다 그랬죠. 그러면 요래서 내년에는 청용의 해다. 지는 용이잖아요. 지는 용이고, 응? 용이고, 용 중에서도 갑진, 갑은 청청이니까 동쪽이고 청을 나타내니까 청용의 해죠. 청용의 해. 이렇게 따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되는데, 이것이 처음에 이는 기호를 쓸 때가 갑자년 어떻게 정했나 하면, 이게 물기가 있으니까 미끄럽네요. 자, 갑자년, 연도는 갑자년으로 시작하고, 월도 갑자월, 일도 갑자시, 갑자일, 시도 갑자시, 이렇게 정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갑자년 시작하는 게 올해 갑자년이고, 월은 갑자월이고, 이게 이제 첫 해, 여기를 우리 월근이라고 하죠. 월근. 월근 이제 첫 월근 1월달, 1월달을 자월이라, 동지가 포함되어 있는 자월, 자월이 1월달이고, 그 다음에 날도 첫날을 갑자 1로 정하고, 시도 이제 예전에는 11시, 우리나라도 밤 11시, 밤 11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01시까지가 자시였죠. 근데 이제 요즘은 여기서 반시간 더 늘어나고 11시 30분부터 01시 29분까지, 29분까지 여기 이제 자시입니다. 뭐 이건 왜 이런지는 나중에 또 공부를 하고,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동지에 이르러 11월 달이 자월, 동지가 자월에 자월. 이래서 갑자를 만나면 갑자월이잖아요.
그럼 갑이 뭡니까? 갑이 목이잖아요. 그죠? 갑을 목이죠. 그래. 갑을목, 앞으로는 갑을목이라고 외우세요. 가하고 을하고는 목이다. 갑을목. 그렇게 외우시면, 뭐 저절로 다 외워지는 거니까, 그냥 목, 목, 갑목, 을목 이렇게 해도 되지만, 갑을목, 그럼 갑을업은 갑을은 목이다. 오행, 이제 처음 지금 공부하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자, 공부를 좀 하시다가 오신 분들은 그냥 다시 한번 확인하는 차원에서 들으시면 됩니다. 어차피 또 얘기하지만 역은 무한 반복이다. 계속 반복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72일이 지나면, 72일이 두 달 좀 더 지나죠. 72일이 지나면 이 시기는 끝난다. 태양이 병자, 태양이 이제 병자를 이야기하면 병자. 병자를 만나면 화행의 지배가 시작된다. 병은 화잖아요, 그죠? 예, 그런 이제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를 볼게요. 그럼 또 70일이 지나면 이 시기는 끝난다. 태양이 병자를 만나면 아까 페이지 연결되는 거죠. 화행의 지배가 시작된다. 그 다음에 70일이 또 지나면 이 시기는 끝나고 무자가 무자를 만난다. 그게 이제 갑자 다음에 갑을 병, 그 다음에 병, 양은 양끼리 나오거든요. 병자. 그 다음 병정, 갑, 을이 들어있고, 병 다음에 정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무잖아요. 무. 그게 이제 요렇게 무자 나오고, 그 다음에 무기가 나오고, 기가 나오고, 기, 그 다음에 경이 나오고, 그럼 경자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72일이 지나면 무자가 나오고 나오죠. 무자가 나오고, 또 그 다음에 경. 은간은 빼고 양간끼리 내라니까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잔데 여기 을자년은 없어요. 을자년이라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자는
양의 지지.
양지, 양의 지지. 갑은 양간이에요. 양간. 양의 천간을 양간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양간은 양지끼리 만나고, 양간과 양지는 양지끼리 만나고, 병도 을은 이제 그럼 갑 을은 뭡니까? 당연히 음간이 되겠죠. 음간. 이것도 다음에 공부할 건데 나오니까 또 한번 짚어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건 양간이고, 병은 또 양간이에요. 그리고 자는 역시 똑같은 양간이니까 계속 양끼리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자년이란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기는 다시 엄지끼리 엄지끼리 만나는 거예요. 엄지끼리. 엄지끼리 만나는 거니까, 음의 지지끼리 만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기, 그 다음에 무, 무기, 그건 기는 없고, 그 다음에 경, 이렇게 나오면 경, 그 다음에 경 다음에 신인데, 신은 음간이니까 여기 자하고는 못 붙는 거죠. 그 다음에 경신, 인, 임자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는 계가 나오는데, 계는 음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계자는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요게 이렇게 갑병무경임이라 그래요. 갑병무경임이 양간이라고 그래요. 양간. 그러면 얼정기신계. 그러면 당연히 얼정, 기, 신, 계. 얼정기신계는 음간이라고 그래요. 음간. 음간. 그러니까 음간은 음의 지지랑 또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왜냐하면 이것을 설명하다 보면 이걸 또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는 이제 얘기를 조금이라도 이해를 하려면 지금은 전반적으로 거의 이는 고수에 이는 이론들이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 요걸 조금이라도 이해를 하려면 또 음간 양간을 알고 왜 여기 병자가 나오고, 그 앞에는 갑자가 나오고, 응? 갑자 다음에 병자 나오고, 병자 다음에 무자 나오고, 무자 나오고 경자 나오고, 응? 그 다음에 임자 나온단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요는 이제 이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음간 양간을, 그 다음에 임자가 나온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또 역시 이제 그 관자에서 계속 나오는 얘기를 연결해서 보는 겁니다. A 생 B를, A가 B를 생성한다. 그 이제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그거죠. 상생성할 때 목생화 하는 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목생화. 그래서 이 빈 프로젝트를 하려면 또 이 교재를 만들어야 되고 바쁩니다.
제가 이제 강의하는 거는 무료로 계획을 세우고 코로나 전에 미리 했다가 코로나 오는 바람에 강의를 무료로 못하고 지금 이제 결국은 유튜브를 하지만, 사무실에서 작명, 애기들 나오면 작명해야죠. 또 뭐 사주 보러 오는 분들이 있으면 사주 봐야죠. 궁합 보러 온 사람 출산 택일 하는 일이 많잖아요. 그리고 그것도 폐가면 또 교재 만들어야죠. 또 강의해야죠. 바쁩니다. 바빠야 늙을 시간도 없다는데 뭐 나쁜 건 아니죠. 그게 이제 A 생 B, A는 A가 B를 생성한다. 여기서 뭐 목생화, 목생화. 이걸 이야기하는 거죠. 의미로, 즉 상생이 적극적으로 생성적 의미다. 생성적 의미로 쓰이기 시작한 것은 수나라 때 속일, 유명한 책입니다. 오행대의. 저는 여기 뭐 나오는 책은 거의 다 있어요. 예, 원본도 있고 번역본도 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첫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구독자 많이 늘어나고 그러면 이제 번개팅을 해가지고 저희 사무실에서 대화 나누면서 이런 그 오프라인 공부도 한번 해보고, 또 책도 구경도 볼 거 있으면 복사도 해갈 수 있고, 이제 그런 것을 제가 다 도와드릴 겁니다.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 오행대의에서 이제 오행대의 다 실려 있어요. 그게 속일, 수나라 속일의 오행대의, 요거는 이제 자동적으로 또 하나 책 하나 사람 이름 하나 알으셔야죠. 처음부터 이허중 서자편부터 시작해가지고 적천수 심오첨 삼명통에 쭉 이제 사람 이름하고 만민영 이런 이름들이 이제 나오는 이런 것들은 이제 알면 좋죠. 거기 보면 아까 내가 말씀드린 것처럼 나무가 불을 낳는 것은 나무는 성품이 온화하여 따뜻한 기운이 그 속에 숨어 있어서 부싯돌을 붙이면 불이 생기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오행대에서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저는 그냥 나무에 저는 그냥 나무에다가 불을 넣으면 불이 잘 타니까 목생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목생화, 그 얘기가 목생화자, 목생화라는 것은 요래서 제가 또 한문, 그게 한문이죠. 한자가 아니고 지금은 한문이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서 그랬죠.
자, 나무는 성품이 온화하다. 요거죠. 성품이 온화하다. 그 목생화라는 것은, 나무라는 것은 목성, 나무의 성품은 온화하다. 이 소리죠. 나무의 성품 온화하며 따뜻한 이 때문이다. 예. 여기 난이 기중이다. 그리고 그것들이 여기 다 한문으로 번역이 된 거예요. 그래서 따뜻한 기운이 그 속에 있다. 기중 그 속에 따뜻한 기운을 위라고 표현했죠. 숨어 있어서 부싯돌을 부비면, 이거 부싯돌이죠. 부싯돌을 비비면 그 속에서 불이 생기기 때문이다. 고로 화생, 화를, 불이 난다. 화생, 화불, 생화, 불이 생긴다. 불이 생기기 때문이다. 요는 문장이 오행대의에 있다. 그건 다 이 오행상생에 관한 얘기들이죠, 이게. 그게 이제 나무는 간단하게, 나무는 성품이 온화하고 따뜻하기 때문에 부싯돌을 붙이면 불이 붙는다. 그래서 목생화다. 이렇게 표현한. 불이 흙을 낳는 거, 화생토로 얘기하는 거죠. 화생토. 불이 열로 나무를 태울 때, 아까 나는 불을 태워갖고 재가 되면 그걸 흙에 뿌리면 토생금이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지만, 여기서는 불이 열로 나무를 태울 때 나무가 타서 생긴 어분 내하고 같은 얘기죠. 재가 곧 흙이라고 해요. 재가 곧 흙이므로 나는 재를 흙에 뿌린다고 해요. 재가 곧 흙이므로 불이 흙을 낳는 것이다. 그럼 똑같이 앞에 문장이 화생토자. 그게 이제 한문을 잘 아신 분은 알죠. 요 자자가 우리가 보통 뭡니까? 노음자자라고 그러죠. 근데 한문 문장에서는 거의 90% 이상이 뭐 뭐 하는 것은입니다. 것은, 뭐 뭐 하는 것은. 그렇게, 이게 화생자, 화생토자, 화가 토를 생하는 놈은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것은, 그래서 화는 열이 많다. 불은 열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나무를 태운 재가 돼서 그 나무의 재는 곧 나무를 태우면 재가 되고 그 재가 그 흙이다. 그러므로 고는 그러므로, 우리 그러면 옛날 사람 고로 그러죠. 그러므로 화생토다. 이렇게. 요건 이제, 이건 안 넣어도 되는데, 요것도 고급이잖아요.
요거 그냥 요거 써놓으면 진짜 어디서 나온 문장인가. 요거는 원본에는 그 속일에 있는 오행도, 속일이 쓴 오행대에 그대로 있는 문장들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다 대부분 쉽잖아요. 한자도 쉽고 번역하기도 쉽고. 이렇게 하다 보면 한 문장을 그냥 번역하는 기술이 늘어버려요. 하다 보면 그냥 이거로 나오고 저절로 한 문장이 번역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화생토 했고 토생금으로 내려갑니다. 흙이 새를 낳는 까닭은, 그 토생금인 까닭은 새는 산에 있는 돌에 붙어 있다. 붙어 있다가 생기는데, 이렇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광산이 흙이고 광산을 파야 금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새도 나오고, 우리가 이제 여기서 그 금이라고, 명리학에서 금이라고 하면 진짜 금도 해당되고, 은도 해당되고, 그냥 쇠도 해당되고, 이걸 오금이라고 그래요. 오금은 왜냐하면 24K, 18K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쇠도 되고, 구리도 되고, 그 다음 돌도 되고, 옥도 되고, 이게 다 금이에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디서 나옵니까? 산에서, 광산에서 나오잖아요. 그런데 나는 그래서 설명했고, 여기는 이제 오행대에서는 돌에 붙어 있다, 그 말도 일리가 있죠. 뭐 금이 그대로 금덩어리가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돌에 붙어 있다가 분리시키는 거지. 생기는데, 흙이 모이면 산이 되고, 산에는 돌이 생기기 마련이므로 흙은 새를 낳는 것이다. 뭐 거의 비슷한 얘기입니다. 그렇게 이런 오행대에 이런 게 있다 하는 것만 여러분들은 알고 넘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새가 물을 낳는다는 이제 금생수로 가는 거죠. 금생수. 이제 금생수. 새가 물을 낳는다는 것은 소음, 가을, 새와 연관이, 소음이, 이게 이제 참 여러분들 소음이라는 걸 이제 사상에 대한 걸 또 설명했는데 그냥 넘어가야 되겠네요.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라잖아요. 그러니까 봄은 양이고 여름도 양인데, 봄은 소양이고 여름은 태양이에요. 그 다음에 가을하고 겨울은 음인데, 가을은 소음이고 겨울은 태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소음이에요. 가을. 아시겠죠? 그러니까 1년을 음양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춘, 하, 요거는 양인데, 자, 양 중에서 더 뜨거운 것이 이건 태양이죠. 태양. 태양. 그래서 요거는 덜 뜨거우니까 소양이에요. 그 다음에 가을하고 겨울. 가을, 겨울은 더 추운 것이 겨울이니까 요것이 태양이고, 태음. 가을은 덜 추우니까 이거는 소음이에요. 그래서 이거 나중에 공부할 것도 미리 한번 보는 거죠. 자, 소음의 기운이 축축해지면 흘러넘치고 또 쇠를 녹여도 물이 되고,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건 좀 다르죠. 나는 그냥 여기 쉽게, 물은 결국 따로 올라가면 바위 틈에서 나와요. 우리가 낙동강의 온천은 뭐 어디에 저기 태백인가 어디 있잖아요. 그 산에 있는 거기 다 그 옹달샘 그 집이 다 틈에서 나온, 전부 다 바위 나오니까 그래서 금생수라고 표현합니다. 그 쇠를 녹여도 물이 된다, 뭐 이렇게 표현했네요. 그렇다는 거죠. 또 새 소재지 산이잖아요. 이거 토잖아요, 원래 산. 산에 구름이 일면 습기가 일기 때문에 좀 복잡하게 해놨네요. 새는 물을 낳는 것이다. 이렇게 복잡하게 어제는 오행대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했다. 그러니까 이제 전부 다 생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생목이 나오죠. 수생목. 수생목. 물이 나무를 낳는다고 하는 것은 물은 습기가 있어서 식물을 낳는다. 식물을 낳는다. 뭐, 그렇죠. 식물을 자라게 해주기 때문에 물이 나무를 낳는 것이다. 간단하게 이거는 뭐 설명을 했네요. 자, 이렇게 이제 한번 보고요. 잠시. 자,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오행대의까지 오행의 상생에 대한 유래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서 음양오행의 배속원리, 음양오행의 배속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